나 오늘 backlog야. 건드리지 마. 아, 씨발, 근데 이거 내 DPB가 아닌데? 내 거 아닌데? 어떡하지? 선생님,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어떡해요? 선생님이 저에게 DPB를 가르치던 첫날, 아, DPB를 못하는 교육생도 나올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셨다던데, 어느덧 저는 선생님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DPB를 타는 다이버가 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선생님 다이빙 할 때보다 핀 찰 때보다 DPB 탈 때 더 간지나요. 부러워요. 버블 나오는 나의 비루한 다이빙. 어쨌든 저는 이제 DPB를 탈 줄 아는 다이버입니다. <laughs> 아직 랜턴은 못 잡아요. 헬멧에 끼워야 합니다. 자세히 안 보면 멀쩡해 보입니다. 하지만 요즘 영상을 볼 때면 저는 한없이 비루해집니다. 왜냐하면 저만 버블을 뿜어내고 있거든요. 요즘 누가 버블 뱉으면서 다이빙 하냐고 아무도 그런 말 하지 않지만 혼자 자괴감. 얼핏 보면 저 혼자 다이빙하는 것 같아요. 제가 뿜어내는 버블에 선생님이 가릴 지경. 선생님 존재감 없음. Backlog 이후에 소박한 꿈이 있다면 리버티 사이드 재호흡기를 꼭 배우고 싶습니다. 저도 버블 없는 깔끔한 다이빙 하고 싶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네가 재호흡기를 하면 네가 재호흡기 다이빙을 하다가 죽든 아니면 내가 그거 안 죽게 하려고 신경 쓰다 속 터져 죽든 둘 중 하나는 죽어야 끝날 것 같다며 절대 가르쳐 줄 수 없다고 하십니다. 서운하기도 하고 빡치기도 해서 한국 가서 그냥 따로 배워볼까라는 생각도 잠깐 했지만 제가 낯을 너무 많이 가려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더 정진하는 수밖에 없네요. 이만하면 된 것 같은데 선생님은 매번 욕을 때리십니다.
신나서 까불다가 선생님한테 딱 걸렸습니다. 야, 컴퓨터 보여줘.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 좋아. 괜찮아. 결국 주먹이 올라갑니다. 결국 팔을 잡고 비틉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보이고 맙니다. 아, 세상 진짜. 맞을 짓을 하긴 했습니다. 맞아도 싸죠. 맞아야죠. 네. 이렇게 backlog 다이빙이 끝납니다. 저는 물속에서 왜 그렇게 맞아야 했을까요?
맞아도 싸지.
선생님이 그냥 때리고 싶어서 때리신 것 같아요.
장난하나.
그러지 말고 backlog 축하 소감 한마디.
꺼져.